윤 정부는 작년 예산 편성은 문재인 정권이 했고 우리는 집행만 했다, 이렇게 강변합니다마는 장관만 바뀌었을 뿐 똑같은 기재부 관료들이 집행 과정에서 전혀 나아지게 만들지 않고 올해는 훨씬 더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재정관리를 잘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작년 초과 세수 53조 추경에 올해 7월 말 현재 43조가 세수 펑크나고 있습니다. 분식회계 전문이고 세수 추계 엉터리 윤석열 정부. 상징적인 그런 재정운영의 문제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지출 구조조정했다고 자화자찬하는 22년도 결산 결과는 부채의 질도 훨씬 더 나빠졌어요. 늘어난 국가채무 97조 중에 81%가 적자성 채무예요. 알고 계시나요? 여기에다가 윤석열 정부의 심각한 분식회계는 일반 정부 국가채무 아실 겁니다. D1 기준. 또 잡히지 않는 공공기관과 국책은행 자금을 150조가 넘게 쌈짓돈 쓰듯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채무를 늘리지 않게 만들려고 공공기관과 국책은행에다가 부채를 다 전가시키고 있어요. 잘 아실 겁니다. 양심이 있으시다면. 그야말로 눈 가리고 아웅이고 꼼수고 분식회계를 노골적으로 저지르는 재정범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역사가 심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공기관 경영정보시스템 알리오를 제가 들어가서 모두 분석했습니다. 지난 1년간 전체 363개 공공기관 부채가 무려 88조 증가한 670조입니다. 문재인 정권 말인 2021년도 증가율 7.7%의 두 배인 15%나 늘어났어요. 1년 사이에. 한국전력 47조, 가스공사 17조 등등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돈 풀기 좋은 시장형 공기업을 활용해서 68조를 더 뿌리고 지금도 각 공공기관의 부채를 전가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분식회계의 정점은 국가재정법에 따른 국가채무를 일반 정부 부채, 공공부채, 공공부문 부채 포함되지 않은 국책은행 대규모 부채를 도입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은 더 심각한데요. 수출입은행 21조를 비롯해서 산업은행 31조, 기업은행 32조 등 세계 국책은행 부채가 윤석열 정권 한 해 동안 평균 11.2%인 83조라 늘어나서 2022년 말 3개 국책은행의 부채가 얼마인 줄 아세요? 828조 7천억입니다. 기재부 장관, 2022년도 국가 총부채 얼마입니까?
1067조입니다.
네, 그거는 국가 채무, 국가재정법상 국가 채무만 말하는 거예요. 공공기관 부채 670조, 국채은행 부채 828조, 국채은행 부채는 국가부채 아닙니까? 국제적으로는 다 국가부채로 인정합니다. 다 합하면 2566조입니다. 명확하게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경제 파탄에 이어서 재정 파탄을 막으려면은 재정 준칙 운운할 것이 아니라 국가 채무만 관리해야 된다. 난리 피지 마십시오. 무엇보다도 역사 이래로 최고로 급증하고 있는 공공기관 부채 제대로 관리하세요. 국채은행 부채 제대로 관리하세요. 지금 국가 재정이 거덜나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전 정부 탓이나 해대고 있는 겁니다. 본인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책임으로 왜곡하면서 탓만 하고 있는 거예요. 경제도 세계 경제 탓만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국가 재정 운영의 문제점과 국가 부채 관리 어떤 게 제일 핵심인지 답변하시고 앞으로 어떻게 개선하실 것인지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께서 어떤 통계를 어떤 식으로 정리했는지 여기서 지금 제가 볼 수가 없는데, 물론 뭐 다
기재부 통계고요. 국가기관이 제공하는 통계들입니다.
당연하죠. 그 통계를 가지고 아마 계산은 하셨을 텐데, 계산하는 방식이 저희들 보는 방식하고 너무너무 다르게 계산을 했고, 어쨌거나 예, 제가 의원님 지금 뭐 계산하신 걸 가지고 여기서 하나하나 논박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한 겁니다.
그 통계들은 대한민국의 모든 경제학자, 모든 언론이 다 보고 지금 보도하고 국가 부채가 어떤지 그거는 뭐 다 우리 국민들이 다 아시는 숫자니까 제가 그걸 가지고 뭐라 그럴 건 아니고, 제가 마지막 부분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한테 많이 보내주십시오.
한전가스공사 맞습니다. 재정 상황이 좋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아니요. 제가 질문하는 거에 정확하게 답변하세요. 국가 재정관리, 재정운영의 핵심적 문제점이 무엇이고 국가 부채 관리의 핵심적 문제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그것만 답변하세요.
그래서 제가 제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공기업 그 부분이 문제가 아니라요.
예. 그래서 공기업 아까 말씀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공기업은 우리가 국제 에너지 가격 상승분을 충분히 요금에 반영 못한 결과치로 나타난 것이다. 그거는 뭐 국회에서 많은 의원님들께서 요금 올리면 어떡하냐, 민생 서민들 어떻게 살라고 올리면 안 된다고 또 많은 지적도 하신 사안입니다. 뭐 이런 사항들을 종합해서 공기업 경영 상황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부담 이런 감안해서 에너지 가격을 정했다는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국가 부채 어떡할 거냐, 나라 거들나게 생겼다, 걱정 많이 하십니다. 정말 저하고 생각이 똑같으시네요, 이 부분은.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이런 생각을 강하게 갖고 계시니까 저는 당에서도 우리 국회에서도 쉽게 이렇게 재정 상황이 좋지 않은데 자꾸 추경하자, 대규모 추경하자 이런 말씀을 좀 바로 의원님 걱정하시는 이런 기조하에서 그렇게 자꾸 대규모 추경하자 이런 말씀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다. 저하고 생각이 똑같으시네요.
재원 마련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정 준칙 꼭 좀 해야 되겠고 좀 도와주십시오. 예.
여유재원 기금에 150조 이상 여유재원 있잖아요.
자, 정리하시죠.
개선 방안이 있나요? 말씀하세요.
그래서 허리띠 바짝 졸라매고 추경하자는 거, 추경을 제가 지금 나라 재정 걱정이 되기 때문에 안 하고 있고 재정 준칙 꼭 좀 통과시켜 달라고 제가 우리 야당 열심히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저하고 생각이 똑같으시네요. 국가부채 걱정하시고 나라 살림 걱정하시는 거. 유념하고 운영하겠습니다.
공공기관하고 국책은행 정말 심각해요. 이상입니다.